안녕하십니까. 제주특별자치도의회 김대진 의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제가 너무 늦게 와서 축사도 없겠구나. 조용히 앉아 있었는데 갑자기 축사를 시켜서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먼저 창립 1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. 지난 10년 동안 서사모에서는 지역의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많은 봉사활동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또한 그 외에도 해안 정화 활동, 또 헌혈 캠페인 등 꼭 필요한 일들을 정말 아주 솔선수범해서 잘 해주신 것 같아서 항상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그리고 우리 김광래 회장이 10년 동안 회장하고 있는데 제 친구입니다. <laughs> 열심히 참 잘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. 여기 보니 임원들 보니까 10분 중에 4분이 제 친구들이라, 초등학교 친구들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더욱 반갑고, 예. 앞으로도 서사모가 앞으로 나아갈 길에 저도 의회에서 조금이라도 도움될 수 있는 길을 찾아서 돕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서귀포에 있는 호텔 중에 가장 맛있는 뷔페가 여기 뷔페보다. 예. 오늘 마음껏 맛있게 식사하십시오. 여러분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. 고맙습니다.